시장 지수의 반등은 나왔지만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됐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주간 단위의 흐름이 됐어요. 3거래일 동안에 어떻게 얼마큼의 흐름이 형성이 됐는지, 그리고 일단 뭐 글로벌 시장의 흐름부터 전체 다 보셔야죠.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데일리 시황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먼 추세에서 놓고 보셔야 되겠잖아요. 먼 추세에서 놓고 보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뭐 기술적 분석을 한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줄거놓고 뭐 여기가 무너지면 추세가 이탈됐습니다. 펀드멘탈하고 전혀 상관없는 기술적 분석이죠. 그러니까 펀드멘탈적인 부분은 거시경제부터 해서 쭉 보면서 이것이 실질적인 시장의, 전체 시장의 흐름, 그것이 뭐 예전의 흐름처럼 인플레이션 효과 때문에 시장의 지수는 계속 올라가는 거죠. 살기가 뭐 엄청나게 좋아졌나요? 우리가 막 달나라를 다 잡아내서 거기에 있는 뭐 생물체 다 노예로 데리고 와서 한 집에 한 명씩 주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은 지금 그 인플레이션 효과 부분에 대한 랠리의 기준입니다. 2008년 대비해서 지금까지의 흐름에 뭐 엄청나게 경기가 좋아졌다 이런 개념의 흐름보다는 인플레이션의 효과 부분인 거죠. 그래서 시장이라는 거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조정이 있었다 할지라도 이건 이제 로그 차트로 놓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 밑에 움직임은 별로 안 움직인 것 같고, 이렇게 로그 차트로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하죠. 조정에 대한 기준도 어마어마했고 상승 랠리에 대한 기준도 어마어마했고, 결론은 이제 이 그 현재 위치의 흐름에서 다우지수나 이 글로벌 증시의 흐름이 과연 어떤 그 양상을 띠고 움직이는 건가. 지금 우리나라만 유독 25년 또 15년 또 16년 요 저점 대비해서 우리나라만 유독 못 움직인 거죠. 다우지수가 114%, 30개 종목에 대한 업종 대표주 30개 종목에 대한 시가총액 방식이 아닌 주가 평균 방식의 기준입니다. 그렇게 해서 뭐 로그 차트로 보여드렸는데 로그 차트 빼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S&P 500 지수의 기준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0095 15년도 기준에 12월 9년 6개월 만에 금리를 인상한 기준에서의 흐름이에요. 얼마 움직였죠? 135%. 여기는 이제 시가총액 방식입니다. 그럼 나스닥이 가볍죠. 기술주들, 성장주들에 대한 200%의 흐름. 우리나라 지수 대비 딱 10배 올라온 거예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월봉 기준에서 코스피 기준에 0096 이렇게 하면은 0095, 0095. 자, 여기가 더 바닥으로 인식이 잡혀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때 종가의 기준에 15년도 12월 뭐 종가가 됐든 아니면 뭐 시가 2000포인트로 기준 잡으면 돼요. 2000포인트 기준 잡으면 딱 20%. 10배 올라온 거예요. 누가? 코스닥은, 나스닥은. 어찌됐든 우리나라만 15년도 말 대비해서 20% 수준밖에 못 움직여 있는 상태고, 다우지수 100%, S&P 500 지수 130%, 나스닥 200%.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때 이제 뭐 종가 기준이라든가 시가 기준이라든가 그렇게 잡았을 때 3100포인트입니다. 30% 정도. 독일 그리고 프랑스, 독일은 어떻게 돼 있나요? 독일 같은 경우가 11,400, 종가 기준으로 17,000, 17,000 대비해서 한 50% 그러면. 그리고 프랑스 마찬가지 뭐 비슷비슷하겠죠. 30에서 50%. 그다음 니케이 지수가 이때 종가 대비해서 여기도 이제 뭐 고가의 기준으로 따지면 2만, 그리고 저가 기준 잡으면 18,000 이렇게 돼 있는데, 뭐 2만이라고 설정을 한다면 50%, 60%, 70%. 미국 증시가 그에 대비해서 이제 많이 올라왔던 거는 유동성을 그만큼 뿌려댄 거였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비교 차트 계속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비교 차트 놓고 보시면 글로벌 증시에서 이제 미국 증시만 유독 더 강하게 움직였던 부분은 요 흐름 뭐 어렵지 않죠. 그냥 차분하게 해석하시면 되죠. 돈을 가장 많이 뿌린 쪽이 기준이 됩니다. 돈을 가장 많이 뿌린 쪽. 항상 위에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의 이격 발생돼 있는 요 부분들을 다시 좁혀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우리나라가 밀려내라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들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매번 항상 말씀드렸던 내용이 일단은 어찌됐든 정정 불안에 의한 그런 흐름의 기준으로 해석을 해도 크게 뭐 무리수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도주라는 거는 뭐 어차피 테슬라도 뭐 특히 20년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가 나온 건데, 어찌됐든 15년 또 16년 대비해서 7000%, 그러니까 뭐 나스닥 대비해서 30%, 30배 정도 올라온 거고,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30배 정도 올라온 거고, 그다음에 테슬라의 기준도 뭐 만만치 않게 올라왔죠. 2015년 12월 이후 수정 주가입니다. 이게 10배 이상 나스닥 대비. 그러니까 뭐 주도력을 가져간다라는 쪽, 그다음에 시가총액 순위에 이제 글로벌 시장이든 미국 시장이든 그 순위에 들어온다라는 거. 그럼 특징적인 업종군들의 흐름을 놓고 보는 게 많았는데, 19년도에는 뭐 다 같이 자연스럽게 올라왔던 유동성의 흐름이라면 여기는 완전하게 이제 주도주로서의 흐름이었죠. 여기가 고점이 맞아요. 사실은 여기가 고점이 맞는데, 여기까지 올라왔던 요 마지막 자락의 흐름은 어쨌든 긴축을 해야 되는 부분에 돈을 뿌렸죠. 대선 이후에 돈을 뿌려서 그 돈의 힘을 가지고 마지막 랠리. 그다음에 이제 금리를 인상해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과하게 이제 들어 올렸던 부분에 대한 프리미엄이 이제 꺾여 나간 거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말씀을 드렸을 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테슬라도, 천하의 테슬라도 글로벌 시장의 시가총액 6위까지 올라갔던 이 천하의 테슬라도 고점 대비해서 75%씩 밀린다. 고점 대비 75%씩 밀리는데, 특히 이제 금양 같은 애들, 그리고 뭐 나머지 2차전지 overshooting 나오는 친구들의 경우에 조정을 받는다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70% 전후 수준까지 밀릴 수 있다. 그게 이제 국내 증시에서도 뭐 카카오, 또 셀트리온, 또 이런 종목군들의 흐름에서 전부 다 나온 내용의 기준이 되죠. 그래서 일단은 어찌됐든 뭐 현재 기준의 흐름을 놓고 보실 때 글로벌 시장의 흐름은 어찌됐든 위로 간다라는 거예요. 인플레이션 효과예요. 뭐 경기가 좋다 나쁘다를 다 떠나서. 근데 지표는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지표 매우 좋죠. 매우 좋고, 뭐 반등 나왔을 때 기준은 이제 비농업 분야의 고용 지표, 비농업 분야가 아니라 이제 고용 지표 자체 추이가 뭐 예상치를 하회하고 전 기준점 대비해서 하회했다. 그 부분이 금리 인상을 제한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요인으로 시장이 반등이 나왔다. 그거는 이제 데일리 시황 해석인 거고.
세상에 지표가 안 좋아서 시장이 올라간다 그런 내용은 없어요. 그냥 오늘 왜 올랐니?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으니까. 오늘 왜 빠졌어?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으니까. 글로벌 증시 지금의 이 흐름처럼 멀쩡한데 우리나라 기준에서만 약세를 띠다 보니까 우리나라만 왜 못 가니 이렇게 표현 안 하죠. 시장 왜 못 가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럼 미국 쪽의 내용을 갖다 붙여놓고 미국 때문에 못 간다. 그러니까 예전에 실리콘밸리뱅크 그 파산 기준이 뭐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과 맞먹을 것처럼 유튜브에서 엉뚱한 소리들 해대고, 또 CPI, PPI 관련해서 금리 인상과 함께 고공행진이 멈춰지고 하향 곡선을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CPI, PPI 때문에 시장에 못 간다. 조정받는다. 조정을 받았을지언정 CPI, PPI 때문에 시장이 조정을 받은 건 아니죠. 그 앞전에 다 올라갔죠. 결론, 뭐 그런 얘기 많이 해봐야 와닿지도 않고요. 나중에 이제 그 종목이 좋아지고 시장이 좋아지고 종목이 좋아지고 내가 편안해지면 그러면 이제 어떤 얘기를 들으셔도 그때는 와닿는 게 아니라 그냥 행복한 거죠. 그냥 행복한 거죠. 자, 일단은 어찌됐든 그 삼성전자의 기준에서부터 쭉 놓고 보시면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그 주도주의 기준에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나 이런 쪽의 흐름이 결코 시장 대비해서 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그리고 LG전자 이제 삼성전기 같은 경우가 사실상 올해 들어서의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굉장히 이제 벅찬 흐름에 놓여진 그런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주력의 기준에서 월등하게 이제 설정을 잡아놨었던 하이닉스 기준이 그나마도 긍정적인 흐름을 줬고, 또 LG전자, 삼성전기의 기준의 누적 수급 범위도 현재로서는 뭐 LG전자가 조금 수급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전체 추이를 긍정적으로 좀 해석해 볼 수 있고, 이제는 2400포인트에서 시장 돌려질 때에 이들이 실적 바탕으로 또 수급 바탕으로 돌려줘야 되는 게 맞죠. 현대차 또 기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의 수급 범위가 이제 앞전에 고점을 찍을 때 그 수급을 넘어설 수 있는 위치가 돼 있어요. 여기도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뭐 기아 마찬가지로 수급이 좀 더 개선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두 종목 다 올해 들어서의 흐름은 시장 대비 월등한 강세입니다. 그리고 IRA의 그 기준점 때문에 7월 이때부터 해서 말 같지도 않게 좀 조정을 받은 부분이 있었잖아요.
근데 일단은 그런 부분은 IRA의 기준에서는 정치적인 이슈로 놓고 보는 게 맞다라는 표현을 드렸고요. 그래서 24년도에 이제 어느 쪽이 우세할 것이냐, 그거 이제 좀 뭐 여론조사나 이런 걸 좀 참조해 가면서 뭐 결과물들이 나온 건 아니니까. 그리고 정책주들이 이제 공화당의 승기가 잡힌다면 슬슬 바뀔 수 있다. 정책 내용이 슬슬 바뀔 수 있다. 이런 쪽의 기준을 좀 잡아가면서 들여다보고 대처하면 뭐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성우하이텍 또 현대로템까지 시장 지수 돌려질 때 흐름에 반발력이 좀 나와주고, 그리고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나머지 이제 뭐 소부장 쪽의 흐름도 긍정적으로, LG화학을 안 봤군요. LG화학의 기준도 거래가 좀 실리면서 터져주면서 좀 움직임이 나와줘야 됩니다. 일단 우선은 거래가 좀 그나마도 일부 실려있는 쪽이 뭐 하이닉스 쪽의 기준 일부 실려있는 거고, 현대차도 실려야죠. 이제 제대로 실려야죠. 4거래일 또 정상적인 5거래일 기준이면은 5MA 20MA 좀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하이닉스의 갭상승 이후의 흐름으로 앞전 고점 12만 9천 원 뚫어주고, 주간 단위에 충분히 뚫릴 수 있죠. 현대차 같은 경우도 21만 원이 뭐 10%뿐이 더 돼요. 여기서. 그죠? 그럼 10% 주간 단위에 10% 못 올라오는 게 말이 됩니까? 충분히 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24만 원까지 순간적으로 빠르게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HD 현대인프라코어도 너무 과도하게 이번 주에 무너졌는데 거래는 없어요. 거래도 없고 일부 수급이 나오긴 했지만 수급이 그렇게 꼬여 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시장만 좀 안정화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성우하이텍은 자동차에 이제 연동이 돼야죠. 그리고 가벼움이 이때처럼 가벼움이 나와야 됩니다. 실적은 검증이 됐어요. 둘 다. 현대로템도 실적 개선의 기준은 있는데 저평가까지로 해석은 할 수는 없죠. 여기는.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하나마이크론, 뭐 HPSP나 이수페타시스나 전부 마찬가지. 이 종목군들의 IT 종목군들의 흐름이 부정적이지 않아요. 다만 이제 잘라낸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 거고, 그리고 뭐 파두는 신규주의 기준인 거고, 그리고 한올바이오 파마 같은 경우 이제 단기 과열 지정 예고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참 그림은 굉장히 이쁜 위치였는데 뭐 단기 과열 지정 예고 들어간 종목까지 또 편입한다는 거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검색계 뜨고 가장 많은 그래도 변동률이 나왔어요. 5%대까지.
검색기 뜨고 나서. 그다음 유한양행은 오히려 이제 거꾸로 곤두박질 쳤단 말이에요. 근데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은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확장이 되면서 그러는데 기관의 소폭 매도, 그것보다도 이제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이외 쪽에서 좀 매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간 단위에서 이제 요 흐름인데, 다음 주에 살짝 갭상승 이후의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거래가 지금처럼 형성돼 있으면은 못 따라붙죠. 알테오젠의 기준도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였는데 전일 대비해서 뭐 강세로 끝난 건 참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장중 기준에서 좀 많이 아쉬웠죠. 67,500원까지 이탈도 되기도 하고. 근데, 일단은 뭐 손절 설정 범위로도 설정도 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뭐 유지해서 대처해보자, 수급 봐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것을 질질 끌고 갈 수는 없고요. 일단 다음 주 기준에 흐름 71,000원, 72,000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몸통의 절반의 기준점을 해석을 한다면 음봉의 윗꼬리 부분은 몸통으로 인식한다. 그래서 전체 기준의 흐름 절반 정도로 놓고 본다면 요 정도? 74,000원, 75,000원, 뭐 이 정도 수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요런 자락들을 이제 단계별로 다 넘기면서 마무리돼야죠. 자, 시장은 그래서 결론은 어떻다? 매우 긍정적이다. 매우 긍정적이다. 그잖아요. 다 지금 3,000포인트, 3,300포인트에 있는데 우리만 지금 거기까지 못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만 경기가 나쁘냐? 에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글로벌 경기에 다 맞춰서 움직입니다. 예, 그래서 그 위쪽으로 이제 향해 갈 수 있다. 주도주를 잘 잡아내자. 이런 기준의 설정 범위를 말씀드립니다. 나머지 부분에 이제 뭐 변동성이 확장됐었다가 뭐 단기 낙폭이 심하다 있든 뭐가 돼 있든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검색기 논리에서만 놓고 보셔도 돼요. 검색기에서 떠주는 거, 검색기에 포착이 돼주는 거, 그런 쪽 위주에서 변동성 매매 좀 보시면 되고, 원체 지금 거래대금이, 예? 전체 시장의 거래대금이 어떻게 완전히 대바닥으로 놓여져 있잖아요. 그잖아요. 일간 단위 기준에 지금 얼마입니까? 거래대금 6조가 뭡니까? 올해 들어서 가장 최악의 거래대금이 5조 수준인데 뭐 그 수준까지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것도 바닥 인식 잡히는 구간에서. 코스닥 마찬가지예요. 5조가 뭡니까? 5조가. 5조도 훼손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없는데 변동성 큰 종목 상한가 잡아주세요. 이거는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거래대금이 없는데 어떻게 상한가를 잡아? 안 나오죠.
잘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5조까지 내려왔어요. 에코프로비엠이 하루 거래대금 10조였습니다. 두 종목이 합쳐서. 두 종목이 합쳐서 하루 거래대금이 10조가 나왔어요. 그럼 그게 정상이야 아니야? 비정상이죠. 어? 하루 거래대금이 이렇게 5조, 오늘도 5조, 5조뿐이 안 되는데 두 종목이 거래대금 10조가 나왔다는 거, 그게 정상이냐고요. 정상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정점 인식을 찾는 거예요. 거기서 양봉으로 계속 끌고 왔다면 상관없습니다만. 기술적 분석은 그렇게 한다. 어? 주변에 나온 얘기 귀에 담아 듣지도 마세요. 아무 얘기 듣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께 1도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 스스로가 궁금하신 종목 포탈에서 검색만 하셔도 방송 나와서 설명하는 전문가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자세히 할 수 있어요. 그들은 말하면서 실수할 수도 있잖아. 여러분들은 직접 보는 거니까 무슨 실수를 왜 해? 어? 검증된 자료 보시는 건데. 이왕이면 증권사 보고서 내용으로. 그 이후에 기술적 분석의 기준. 기술적 분석도 볼린저 밴드 보겠다, 뭐 일목균형 보겠다, 파동의 원리를 찾아보겠다. 쓸데없는 거 하나도 하지 마세요. 그냥 윤정두 말씀드리는 것처럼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대금 기준에 변동성을 원하신다면 거래대금이 실려 있는지, 추세 매매를 원하신다면 거래대금 기준에 5MA, 20MA 거래를 넘기는지, 그리고 캔들 패턴의 완성, 이동평균선의 기울기의 우상향, 이런 부분만 놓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펀더멘탈 기본적으로 파악하시고, 자, 그렇게 하시고 다음 주부터 이제는 더 이상 이제 뭐 미룰 수 있는 시간도 없으신 거고, 그래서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찾아오시고, 홈페이지 오시면 이렇게 강연회가 나와 있습니다. 이 강연회 기준에 13시부터 17시까지 진행이 되고, 식사는 17시 30분 그렇게 하고, 뭐 식사는 이제 그 식사 부분도 같이 넣어주세요. 응? 식사 내용도 같이 써드렸잖아. 다 써서 올려드리세요. 그렇게 해서 뭐 충분하게 이날만큼은 여러분들 뭐 자산 규모에 맞게 다 여유자산 매매하시는 거잖아요. 집 팔아서 매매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 자산 규모에 맞게 하루쯤은 편안하게 즐기시고, 그 다음에 충분하게 전략을 잘 꾸리셔서 윗방향의 흐름에서 기준 잡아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놓고 보시고, 전화번호 밑에 있으니까 전화 주시고, 아시겠죠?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LG전자, LG화학 U 하셨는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가장 긍정적인 위치 놓여져 있죠, 이제는.